안녕하세요, 용식입니다.
안녕하세요, 예성입니다.
예성씨, 저희가 저번에 이재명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빌딩 시장 어떻게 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내용을 촬영한 적이 있는데,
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. 네, 외부에서 촬영했었죠?
네, 그리고 네, 그런데 이제 아주 강력한 규제가 나왔어요. 네.
어, 아, 그러니까 이번에 그때 촬영한 게 불과 한 달이 안 됐는데 당선되고서 한 달도 안 된 시점에서 주담대 육억 이상 전면 금지, 아주 강력하죠.
네네. 음. 네.
바로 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부로 바로 시행이 됐고요.
네.
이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대출 아예 빵원 금지고, 실수요자 일 주택자만 대출을 해주고 대출도 육억으로 제한을 했고, 뭐 정부 정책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론 뭐 이런 것들도 다 한도 일억씩 축소되고 하면서 뭐 거의 뭐 그냥 이제 아파트가 올라가니까 야 이제 대출 받지 마, 육억까지만 받아, 완전 그냥 전면 다 금지시켜 버렸죠.
네. 네. 음. 네. 맞아요. 그래서 대출이 제한되다 보니까 뭐 대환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사람들이 못 움직이고 있고 좀 다 정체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러면 이제 고, 강남의 고가 아파트들, 반포, 압구정 요런 데 보면은 대출을 사실 이제 몇십억 원 끼고 사야 되는 거잖아요.
그죠?
네.
맞습니다.
근데 대출이 육억밖에 안 나오니까 아파트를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거죠, 지금 상태에서.
그렇죠. 아무래도 올 현금으로 살 수가 없잖아요, 사실.
네. 아파트 거래는 이제 강남이나 서울 중심에 있는 아파트들은 이제 거래가 뚝 끊긴 것 같고요.
음, 네.
그래서 대출 육억으로 매입이 가능한 서울 외곽이나 경기도 쪽으로 이제 방향이 좀 바뀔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면 다시 빌딩 시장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?
네, 사실 이십사 년하고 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는 빌딩 시장이 약간 좀 뭐랄까 하락장은 아니었지만 좀 침체되어 있었어요.
네. 네. 맞아요.
빌딩보다는 다들 아파트 쪽으로 많이 가셨고, 특히 자산가분들이 반포나 압구정 계속 신고가를 찍어주면서 상대적으로 빌딩에 들어올 돈들이 또 아파트 몰려가지고 빌딩은 좀 거래가 좀 없었어요.
네. 음. 네. 조금 약간 한산했죠?
그렇죠.
네.
그리고 뭐 강남만 하더라도 공실 리스크가 있고 아직 금리도 사 퍼센트가 넘다 보니까 빌딩 인기가, 인기가 좀 떨어져가지고 그냥 이럴 거면 아파트 똘똘한 채로 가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좀 아파트 가격이 계속 우상향 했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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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제는 반대로 돈이 이제 아파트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자산가들 입장에서는 뭐 현금이 이제 쌓이고 있는데 이제 그 돈을 어떻게 하겠습니까?
네네. 네. 그쵸.
네, 다시 이제 제가 보기에는 빌딩으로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뭐 이재명 대통령 코스피 오천을 만들겠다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지만 그래도 사실 이제 십억 이상을 주식으로 좀 넣기는 볼륨이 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어렵죠.
네.
그래서 결국은 이 남은 현금, 이 유동성 자산을 부동산이라는 이 자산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아파트는 막혔고, 어?
음. 네. 네. 음.
그럼 당연히 빌딩 투자가 저는 하나의 좀 대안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구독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
어, 그러면 저희가 또 금리를 안 알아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요즘에 대출금리 어느 정도 나온 걸로 보세요?
네, 안 그래도 제가 오늘도 잔금이 있었고 제가 칠월 달에 잔금이 네 개 정도가 있는데 보통 좀 신용 좋고 소득 좋으신 분들은 삼 점 팔에서 삼 점 구 정도로 지금 대출이 나가고 있어요.
네. 네. 네.
신규 법인 기준이고요.
네네. 네.
현, 현금 흐름이 안 좋으시거나 좀 신용도가 좀 안 좋으신 분이 이번에 사 퍼센트 중반을 좀 받으시고요. 반대로 이제 매출이 있는 신규 법인이 아니라 매출이 있는 기존 운영 법인들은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초반까지도 나가는 지금 시점입니다.
음. 네. 네, 맞습니다. 저도, 어, 탁감이랑 이제 대출 가능 여부를 알아보니까 한 사는 아니고 삼자는 보여줄 수 있다.
음, 맞아요.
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네.
어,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올해 한 두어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하겠다, 약간 이런 얘기가 나왔었거든요. 이제 그런 게 예상이 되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신설법인도 삼 퍼센트 초반까지 대출이 나오지 않을까요?
네, 좀 시간 지나면 그렇게 될 것 같고요.
네.
저도 이제 계속 지점장님들하고 계속 소통하고 있는데 요즘은 고정금리는 거의 이제 안 나가고 다들 변동 대출로, 네, 변동금리로 다 대출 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음.
그래서 다들 은행 지점님도 그렇고 대출 받으시는 분들도 다 그렇고 다 금리가 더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거죠.
네네. 네. 그리고 저 분위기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. 화-, 회사에 저희가 고객 문의가 좀 많아졌거든요.
어, 맞아요.
네, 그래서 저희 회사만 하더라도 계약이 계속 나오고 있고, 네, 그리고 기존에 검토하는 분들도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또 이렇게 강력한 규제 나오면서 좀 빨리 사야겠다, 이렇게 좀 움직임을 보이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요즘 나오고 있죠.
네.
네, 이게 또 보면은 학습 효과라고 하죠.
네.
이제 여러 번의 이제 민주당을 이제 거치면서 항상 그때마다 자산 상승기가 왔잖아요.
네. 네.
아파트 가격도 오르고 빌딩도 오르고, 사실 이제 지금 뭐 민주당도 됐겠다.
네.
더군다나 지금 금리도 이제 인하하는 추세고, 유동성도 지금 계속 뭐 이십오만 원 쿠폰 뭐 뿌린다 그러고 있고, 유동성 증가하고 있고, 네, 이십 조 푼다고 하고, 이 모든 상황들이 자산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돼가고 있어요.
그렇죠. 그죠. 예, 추경 계속해서 현금을 좀 많이 풀으려고 하고 있죠. 네. 음, 맞습니다.
그래서 계속 오를 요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네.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또는 뭐 규제지역 확대 이런 카드들도 약간 좀 만지고 있잖아요. 다시 정부가 뭐 점점 더 아파트 투자는 이렇게 되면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또 들어요.
네, 그렇죠. 네, 그래서 그 육억까지가 주담대 규제다 보니까 그러면은 그래도 매매가 십이억 정도까지는 아파트는 좀 수혜를 좀 받을 것 같고요.
네. 음.
근데 그 이상의 아파트들은 당분간은 좀 주춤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이십육 년은 정말 빌딩 투자하기 좋은 좀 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음.
그래서 만약 지금 내가 좀 살려고 지금 검토를 하고 계신다면은 빨리 결정 내주셔서 지금 좋은 매물 좀 잡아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됩니다.
네, 맞습니다. 음. 네. 아직까지는 매수자 우위 시장이라고 좀 보고 있지만 곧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또 바뀌게 되면 이제 물건 가격은 계속 오를 거고요. 그렇게 되면 또 물건 잡기가 힘들어지잖아요.
어렵죠, 오히려.
네. 상황이 또 변할 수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좋은 물건 찾아드리고 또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빌딩 투자 상담 받고 싶으시면 저희 용식예성을 찾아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